오케이, 간다! 와라! 대박 대박 대박! 아, 그렇지! 평타, 그렇지! Nice! 유튜브 구독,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Welcome to Mobile Legends! All troops deployed.
오케이, 야, 한 명 와라. 진짜 존만할 때 와라. 한 명 와야 된다. 오케이. 오로라랑 추야. 우리 못 이겨. 네가 스킬 다 맞아주면 돼. 진짜 큰일났다. 이거 너무 늦게 미는데? 아, 이거 이러면 한 마리 놓치잖아. 뛸 거야? 아, 뭐야. 아, 이상해, 얘. 이러면 한 마리 놓치는 거 확정이잖아. 제발. 그렇지, 안 놓쳤다. 응, 내 거야?
Initiate retreat!
야, 너무 전투민족인데? 일로 와봐.
Nope.
아, 뭐야, 뭐야! 와, 큰일 날 뻔했다. 와, 뭐야! 아, 무슨 이펙트도 없이 그냥 올려버리냐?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타임. 와, 딜 봐, 딜 봐.
Turtle resurrecting soon.
뭔가 잘못됐는데? 이거 먹는다, 이거 먹는다, 이거 먹는다, 이거 먹는다. 견제. 날라가? 어, 4렙이야. 아, 야, 빼자, 빼자, 빼자. 야, 4렙이야, 4렙이야, 4렙이야. 제발.
Incarna.
아, 야, 야. 아, 안 걸려? 와. 잠깐만. 조금만, 6초만, 6초만. 2초, 2초, 1초. 오케이, 간다! 와라! 대박, 대박, 대박! 아, 그렇지! 평타, 그렇지! Nice!
An enemy slain.
와허! <laughs> 와, 대박, 대박! 이거지. 와, 진짜 대박이다, 진짜. 할 수 있는 이득 다 취했다. 야, 쟤네 오면 또 잡자. 야, 또 잡자. 잡을 수 있어. 이번에는 미노타 궁까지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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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발, 제발, 제발. 야, 미노타 궁 써봐. 미노타 궁 없어? 아, 미노타 궁 있었으면 세스코였는데. 아, 아깝다. 오, 응, shield. 어, 나 얼었어.
You have been slain.
아, 간다, 간다, 간다. 일단 지금 살짝 쉬자. 좀 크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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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거 빠르게 써렌 받아야 되는데 이런 판은.
Initiate retreat.
뭐야. 오! 아하! 응? 피했어? 감. 아, 너무 멀리 돌아간다. 이럴 때 성장해야 되는데 젠장. 나 빠꾸 없다. 킬 먹으러 간다.
Initiate retreat.
킬이 곧 성장이다. 여기 있는데? 여기 있잖아! 다다다다다. 아, 또 저놈이야.
The flower language of Matthiola Incana.
저 미친 팬더 진짜. 저 카르마 같은데. 오케이! 평타! 오케이. 일로 가고 평타, 평타, 평타. 1번 그렇지. 나이스!
Slain an enemy.
저 다이브로 먹을 수 있지 않나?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진짜 접사. 아닌가?
Request backup.
뒤로 쫓아내봐. 야, 온다. 얘 뭐야?
I am the top.
나 봤나? 아, 나 봤다. 이 팬더 나 봤다 지금. 둘 다 걸려. 그렇지. 다다다다다 천사. 그렇지. 어때? 일로와. 평타, 평타, 평타. 아, 미사일. 그렇지. Nice. Nice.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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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제발. 응, cool time 줄여주고. 궁 좀 써봐. 나 점프가 없어. 제대로, 제대로. 옆으로 갈게. 옆으로 가서 간다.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일로 와봐. 제대로 조진다.
Initiate retreat.
아, 뭐야 이거. 아이, 궁극기 어때?
Mega kill.
밀어버려. 오, 야야야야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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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야, 굳이 끌려다닐 필요가 없어 우리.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ally has been slain.
오케이. 미쳤지 쟤네.
An enemy has been slain.
지들이 나올 때가 아닌데. 응, 뭐해? 궁극기 천사.
Unstoppable.
어디 뭐 있지 않았냐 여기? 응, Q 느려지고 평타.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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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서렌 쳐. 서렌 쳐. 서로 시간 아껴야지. 응, 포탑이야? 응, 포탑이야?
Initiate retreat.
아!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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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shield. 안 죽어.
Launch attack.
아! 아, 벽 박았어. 아!
Down. Initiate retreat. Initiate retreat.
야, 다 조져. 물방 고기반이야, 지금. 미노타! 너 뭐해? 이거 누구야? 랜슬롯? 아, 망했다.
Request backup.
와, 딜 봐봐. 랜스, 야, 미노타 궁! 써, 빨리!
An ally has been slain.
왜 자꾸 밀리기만 해, 얘. <laughs> 아, 뭐야, 망했잖아.
Initiate retreat has been slain.
미노타 궁 없었나?
An enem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아, 망했다. 이거 영주 날라갔다. 아니다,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야, 기다려. 같이 싸우면 돼, 같이 싸우면 돼. 이길 수 있어.
Find my brother.
무조건 이겨. 그거 하나밖에 안 줘. 무조건 이겨, 무조건 이겨. 나 가면. 쟤 아카인가? 쟤 궁 없잖아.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씨, 얼었어.
야, 힘찬 도약! 아씨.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응, 가짜야? 응, 가짜야?
Retreat.
내 잘링이 너무 컸다. 아.
Launch attack!
이게 뭔가 올 것 같냐, 여기? 응, 왔어!
Initiate retreat!
일로와! 평타 궁! 아, 빠져, 빠져, 빠져. 이제 궁 쓸 거야. 아야, 오바야, 오바야.
Initiate retreat!
평타. 아, 조졌다. Shield, shield. 아, 아카이한테 지금 두드려 맞고 있어. 두드려 맞고 있어. 으아. 안 죽어. 오, Q 한 방.
An ally has been slain.
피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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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읍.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얘한테 안 되는데, 얘한테 안 되는데?
Initiate retreat.
너무 센데, 얘? 살려줘. 살려줘.
An enemy has been slain.
<laughs> 응, Q 한 방. 그렇지.
You have slain an enemy.
어때? 게임 얄밉게 해야 돼. 너 얼마나 딱딱한데, 지금. 어! 뭐하냐? 평타 궁극기 천사 어때?
You have slain an enemy.
적당히 깝쳐야지. 어.
Try this
와, 나 아까 쟤한테 진짜 구석이 처박혀갖고 너무 맞았어. 응, 얘나 때려? 응, 얘나 때려? Stun? 어? 까! 궁극기 어때?
Request back. Killing spree.
어, 다 잡아버려. 다다다다다다. 응, 안 아파? 응, 안 아파?
Double kill.
어어어어. 아, 저렇게 도는 거 너무 짜증나. 아, 나도 있어! 궁극기 어때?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어. 아, 궁극기! 아, 이거 진짜 모르겠다. 잘못 들어갔다, 내가. 아씨. 내 실수야. 제발, 제발, 그만, 그만, 그만.
Down.
그만하자, 그만하자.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오오오. 415? 415?
Initiate retreat. The turret.
너무 전투민족이야. 평타 궁극기! 평, Q, 평 빠지고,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오, 응, 지켜줘.
An ally has slain Lord.
따다, 나 죽을게. 죽을게, 이건 죽어야지.
Shut down.
아씨. 아, 잘 나가다가, 아. 오케이.
An ally has been slain.
끝나겠는데? 아, 이거 못 받겠다, MVP. 아.
Launch attack. An enemy has been slain.
아직 기회는 있다. 아직 기회는 있다.
Enemy killing spree.
어? 미아가 나간다고? 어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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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했다, 위험했다. 어, 나 위험하다, 나 위험하다. 미아 나갔어. 갑자기 이걸? 이제 좀 더 적극적으로 들어갈게. 야, 이제 미아 컴퓨터니까 스킬 움직임에 맞춰야 돼. 와, deal 뭐야?
An enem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힘찬 도약? 응, 안 빠져?
The flower language of Matthiola Incana.
와, 핵 잘못 제대로 맞았어, 핵.
If you help An enemy has been slain.
한 번 더 떠! 아! 그렇지!
끝내자, 끝내자. 뭐야 얘.
Shut down.
그렇지. 응, 전진 평타, 전진 평타 Q. 그렇지.
Double kill.
Nice. 아, kill 너무 뺏긴다. 어! 특히 아까부터 뒤에서 짜증나게 하네.
An ally has been slain. Launch attack.
평 Q. 아, 오케이. Nice.